뉴타운의 황제 한남뉴타운에서 중개하고 있는 열린부동산입니다. 열린부동산에는 이천육 년부터 한남뉴타운에서 중개하고 있으며 반포동 래미안 퍼스티지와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를 중개한 경력과 서울시 고급주거를 중개한 두 명의 중개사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침체라고 하지만 이월부터 거래량은 많지는 않지만 서울 지역의 아파트 거래 신고 가격이 기존보다 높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아서 예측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예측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 열 명 중 여덟 명은 이십사 년도 부동산 가격이 하향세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시장은 국지적, 즉 지역적으로 다릅니다. 많은 분들이 사월 십일 총선을 기다려 본다고 합니다. 한남뉴타운 같은 인기가 있는 지역의 부동산은 침체 시장에서 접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남뉴타운은 한남뉴타운만이 가질 수 있는 탁월한 입지의 장점이 있습니다. 한남뉴타운 부동산은 재개발이 진행하고 있는 곳으로 각 구역별 진행의 단계가 다르기 때문에 진입하는 시점도 다를 수 있습니다. 현재 한남 삼 구역은 오월 십오일까지 이주를 마쳐야 하는 상황이고 한남 이 구역은 감정평가서가 조합원들에게 송달되고 있습니다. 감정평가서가 나오면 프리미엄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기존에는 한남 삼 구역을 비교해서 프리미엄을 예상했지만 감정가가 나오면 실질적인 프리미엄을 적용해 매매 가격이 형성됩니다. 한남 이 구역은 감정평가서가 송달된 이후 관리 처분이 되면 매매가 금지되므로 꼭 매도해야 하는 조합원의 매물과 한남뉴타운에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의 영향으로 최근 한남 이 구역의 매물이 많이 거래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한남 사 구역과 한남 오 구역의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한남 사 구역, 오 구역은 이미 건축 심의를 접수했고 사월 구일은 한남 오 구역 건축 심의가 있는 날입니다. 한남뉴타운 열린부동산은 이태원동 청화아파트와 후암특별계획구역 등 용산구에 있는 부동산을 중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